수리 수리 마수리. 야호야! 아, 진짜 거기 서봐. 수리 수리.
싫어, 싫어. 싫다니까.
응? 야호야, 왜 그래?
어이, 한글이 좀 말려줘. 나한테 마술을 걸겠대.
내가 큰 마술사가 되는 게 꿈이잖아. 그래서 야호한테 연습하고 있는 거야. 야호를 개구리로 만들어볼까?
야호를 개구리로? 안 돼!
어이, 한글이 너 마술 주문은 알고 있는 거야?
주문? 그런 거 알아 해?
그럼 마술을 부리려면 마술 주문을 외우거나 마술봉을 휘두르거나 그러면서 마술을 부리잖아.
맞아. 한글이 너도 너만의 마술 주문을 외우는 게 어때?
그렇구나. 그럼 난 어떤 주문을 할까?
헤헤헤. 내가 옛날에 아주 재미있는 마술 주문을 들은 적이 있었거든. 어떤 거냐면,
숲속에서만 살던 호랑이가 도시 구경을 하고 싶었어.
뭘 타고 가면 좋을까?
그때 작은 소리가 들렸어.
수리 수리 마수리 버스.
호랑이는 버스를 타고 갔어.
우와, 예쁜 꽃이다. 어떻게 올라가지?
그때 또 소리가 들렸어.
수리 수리 마수리 사다리.
호랑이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꽃 한 송이를 꺾으려고 했지.
안 되는데.
그때 또 소리가 들렸어.
수리 수리 마수리 가시.
가시에 찔렸어. 으아! 호랑이 살려!
호랑이가 사다리에서 떨어질 때 또 소리가 들렸어.
수리 수리 마수리 힘센 야수.
어디선가 나타난 야수가 떨어지는 호랑이를 받아주었지. 덕분에 호랑이는 다치지 않았어.
얼른 안 내려오냐? 무거운 호랑이야.
누가 받아 달랬냐?
호랑이와 야수가 다투는 소리에 온 도시가 덜덜 떨었어. 그때
수리수리 마수리 미소.
내가 왜 웃지?
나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네. 누구야, 누구?
수리수리 마수리 꼬마 마술사. <laughs> 내가 그랬지. <laughs>
그러니까 꼬마 마술사가 호랑이를 계속 지켜보고 있었구나.
응, 아마 그랬나 봐.
수리수리 마수리 참 재밌는 주문이네.
수리수리 마수리 뭐든지 짠짠.
도시 구경 떠나는 호랑이에겐
수리수리 마수리 버스가 부릉부릉.
높은 담 위에 핀 꽃도 보고 싶었지.
수리수리 마수리 사다리가 쑥쑥.
꺾일까봐 덜덜덜 꽃송이에겐
수리수리 마수리 가시가 뾰족뾰족.
가시 찔린 호랑이 사다리에서 떨어졌네.
수리수리 마수리 야수야 도와줘. 투닥투닥 다투는 야수와 호랑이. 수리수리 마수리 미소.
수리 수리 마수리 누구야? 누구?
수리수리 마수리 꼬마 마술사.
그럼 나도 주문을 외워볼까? 수리수리 마수리 여우를 토끼로!
뭐뭐뭐 안 돼!
도시 구경 갈 때는 뭘 타고 갈까?
수리수리 마수리 버스.
높은 담 위에 올라갈 때는
수리수리 마수리 사다리.
호랑이야 예쁜 꽃을 제발 꺾지 마.
수리수리 마수리 가시야 나와라.
높은 데서 떨어져 다칠 뻔할 땐
수리수리 마수리 야수야 받아줘.
야수야 호랑이야 다투지 좀 마.
수리수리 마수리 저절로 미소.
힘들거나 어려울 때 소리내 외쳐봐.
수리 수리 마수리
수리 수리 마수리.
꼬마 마술사의 수리 수리 마수리 주문은 모두를 행복하게 만드는 주문이었구나.
수리 수리 마수.
너 또 나한테 마술 걸려고 그러지?
아니, 잘 들어봐. 수리 수리 마수리 뿌미!
아하.